지구 산소의 칠십 퍼센트는 바다에서 나온다. 해양 식물, 특히 식물성 플랑크톤과 켈프 및 조류 플랑크톤에 의해 생산된다. 그러나 바다의 일부 지역에는 산소가 부족해 극소수의 생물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데드 존이 있다. 오직 박테리아들만 데드 존에서 번성한다. 최근 몇 년간 늘어난 인간 활동, 농업 활동 등으로 소비되는 비료나 하수에 포함된 양분은 데드 존의 규모를 인위적으로 확산시키고 있다. 데드 존은 물리적이거나 화학적, 생물학적 요인이 결합되면서 생성될 수 있지만 최근에는 영양 오염이 주요 원인으로 등극했다. 이전에 수행된 연구에 따르면 강과 해안으로 흘러가는 폐수의 과도한 영양분은 조류의 성장을 자극할 수 있다. 즉, 물에 떠내려온 영양분이 안으로 가라앉고 분해될 수 있는 것이다. 지난해 발표된 한 연구에서는 지구의 기후가 지속적으로 따뜻해지면서 바다가 빠른 속도로 산소를 소실할 것이라는 암울한 전망이 도출됐다. 그리고 실제로 이 같은 상태가 유지될 경우 대부분의 바다 생물은 생존하지 못하고 멸종될 수 있다. 더욱 심각한 것은 이산화탄소보다 삼백 배나 더 강력한 온실가스인 아산화질소의 방출이 촉발될 수 있다는 사실이다. 스미스소니언 환경연구센터의 해양생태학자 데니스 브레이트버그는 해양 산소의 감소는 인간의 활동이 지구 환경에 미치는 가장 심각한 영향 중 하나라고 지적했다. 스미소니언 열대연구소의 앤드류 알티에리와 메릴랜드대의 캐린 계단이 지난 이천십사 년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기후는 전 세계에 걸쳐 데드 존의 확장을 주도할 수 있다. 스미스소니언은 사백 개가 넘는 데드 존 가운데 무려 구십사 퍼센트가 세기 말까지 삼 점 육 도 화씨 이상의 온난화를 경험할 것이라고 경고했다.